차현수와 이은혁이 시즌 원, 투를 거쳐서 시즌 쓰리에서 또 엄청난 변화를 보여줄 것 같은데 감독님 좀 짧게 말씀 부탁드립니다.
뭐 서로 공통적인 변화는 둘 다 너무 더 잘생겨졌고, 예. 그리고 그 <laughs> 은혁 같은 경우는 그 시즌 원 때는 약간 브레인, 그러니까 뭔가 몸을 쓰지 않는 캐릭터였다면 시즌 쓰리에 등장했을 때는 신인류의 무기를 장착하고 빠르거든요. 그러니까 빠른 액션과 아, 몸놀림을 좀 보여줬던 것 같고, 아, 송강, 그러니까 현수?
네.
현수는 응어리진 게 많은지 되게 착하게 살았잖아요. 시즌 원, 투를 거쳐서 그동안.
네.
그래서 마음속에 있는 응어리와 욕망의 덩어리들이 괴물에게 잡아먹혀서 어, 흑화됩니다. 멋지게 흑화돼서 무차별적인 그런 싸움을 시도를 하는데 그걸 또 은유가, 무서운 은유가 잠재우죠.
어.
약간 그런 포인트들이 좀 재밌을 것 같아요.
차현수, 현수야, 자, 갑니다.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하나, 둘, 셋! 현수야!
안녕하세요, 송강입니다. 곧 스위트홈 시즌쓰리가 공개된다고 합니다. 와우. 네, 제가 처음 스위트홈 촬영했던 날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시즌쓰리까지 와버렸네요. 네, 모두 큰 사랑 주신 넷플릭스 팬 여러분 덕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지금까지 사랑해주신 만큼 시즌쓰리도 많은 사랑과 관심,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우리 스위트홈에서 만나요. Only on 넷플릭스.
<laughs> 아, 아닙니다.
에이아이 합성 아니죠?
본인이 한 거 맞아요. 본인이, 예, 입대 전에, 예, 찍었다라는 거. 어, 미리 말씀을, 아바타 아닙니다, 여러분. 네.
우리는 못 모아 불렀는데.
화면 벗는 거 아니죠?
아무래도 스위트홈 시리즈가 워낙에 또 후반 작업, 브이에프엑스 작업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의심을 하실 수 있지만, 어, 아닙니다.
벗는 줄 알았어요.
실제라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면서.